되었으므로 회의 속개를 선언합니다. 계속해서 송탄출장소 소관 2025년도 제1회 추가경정 예산안을 심사하겠습니다. 소장님은 상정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송탄출장소장 김신혜입니다. 항상 평택시 발전을 위해 노고가 많으신 김용주 기획행정위원장님과 김명숙 부위원장님을 비롯한 위원님께 깊은 감사를 드리며 제안 설명에 앞서 간부 공무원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정주 민원토지과장입니다. 남동현 지역경제과장입니다. 송탄출장소 2025년 제1회 추경 예산에 대한 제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세입 예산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21쪽 지역경제과 소관입니다. 지역경제과 제1회 추경 세입 예산은 11억 1,139만 원으로 본예산 대비 3억 8,852만 원을 증액 편성하였습니다. 지니 파크골프장 신규 개장에 따른 사용료 수입으로 3,852만 원, 이충 레포츠공원 내 실내체육관 시설 노후화로 개선 사업을 위해 2024년 경기도 특별조정교부금 3억 5천만 원을 확보하여 이번 추경에 반영하였습니다. 다음은 세출 예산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송탄출장소 기획행정위원회 소관 제1회 추경 세출 예산 총 규모는 기정예산액 73억 3,477만 원보다 3억 5,120만 원 증액된 76억 8,597만 원이 되겠습니다. 먼저 68쪽 민원토지과 소관입니다. 민원토지과 제1회 추경 세출 예산은 5억 8,963만 원으로 본예산 대비 120만 원을 증액 편성하였습니다. 공인중개사법 및 부동산 거래 신고법 위반자 신고포상금 지급 대상자가 발생함에 따라 포상금 120만 원을 추가 편성하였습니다. 다음은 69쪽 지역경제과 소관입니다. 지역경제과 제1회 추경 세출 예산은 28억 3,403만 원으로 본예산 대비 3억 5천만 원을 증액 편성하였습니다. 2024년 경기도 특별조정교부금으로 확보한 이충 레포츠 공원 내 실내체육관 등 개선 공사비로 3억 5천만 원을 신규 편성하였습니다. 이상으로 송탄출장소 기획행정위원회 소관 2025년 제1회 추경 예산에 대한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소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이어서 송탄출장소 소관 2025년도 제1회 추가경정 예산안에 대한 질의 답변을 진행하겠습니다. 질의하실 위원님 계시면 거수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최재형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수고 많으십니다. 여기 송탄 출장소는 이번에 뭐 두 건이네요, 두 건.
네, 그렇습니다.
세입이 기정액 대비 3억 8,852만 원 예, 증했고 그에 따른 세출 줄이 두 건 해가지고 3억 5,120만 원이요.
네, 네.
이 세입 중에 이제 진입할 파크 골프장 사용료 3,852만 원. 이게 이제 4월 1일부터 개장해가지고 이제 이렇게 세입 추계를 하신 것 같습니다. 예.
네.
이 진입파크 골프장 이거 말고 또 이제 문제되는 것도 하나 있었잖아요. 그거 잘 해결되고 있습니까? 거기 뭐야 그냥 뭐야 민간에서 그냥 개장해서 사용하는 거, 예, 잘, 예,
아, 저기, 현재 쓰고 있는 거 말씀하시는 거죠? 네. 아직 뭐 해결은 안 됐고요.
안 됐어요.
네, 현재 그 이제 행정심판이 진행 중에 있어서 그때까지는 이제 행정심판이 끝나야지만이 이제 후속 조치를 할 수 있기 때문에 현재는 계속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러면 그쪽에서 행정심판을 제기한 건가요?
네, 행정심판 청구했습니다. 네, 네, 네.
청구했어요? 예. 어느 정도 걸립니까? 그 행정심판 진행하면?
보통 한 1개월 이상 걸리기 때문에, 예, 네, 네,
1개월? 한 달 정도? 거기도 원만하게 빨리 좀 마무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공인중개사법 및 부동산 거래신고법 위반자 신고포상금 해가지고 이제 120만 원 이번에 이제 증액이 되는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이게 몇 건입니까?
예, 한 건입니다.
한 건이에요?
네.
포상금이 얼마?
저희가 부과한 과태료 금액의 20%를 포상금으로 예, 지급하게 된 내용입니다.
과태료가 1,100만 원이었나 보네요.
과태료가 네, 네, 맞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20% 포상금을 신고하신 분한테 신고 포상금을 주시는 거네요.
네,
예. 근데 보통 이제 100만 원 정도 예산을 세웠었는데 올해는 조금 모자라서 증액을 하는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보통 이게 뭐 한 건 정도 있었죠, 계속.
아닙니다.
예.
저희가 23년도, 24년도는 부과한 내역이 없습니다.
아, 그때는 없었고 예산만 그냥 100만 원 정도 세워놨는데,
네. 저희가 통상적으로 공인중개사법 위법 저게 두 건을 예상해서 본예산을 세웠습니다.
네, 네. 이걸 무슨 걸 유발한 거예요?
네, 이거는 공인중개사 없이 매수자 매도관 간의 거래 금액을 다운해서 계약한 경우입니다.
네, 네. 아, 다운해서.
알겠습니다. 그리고 지역경제과 이번에 이제 이게 특별조정교부금 24년도에 받은 3억 5천을 갖고 실내체육관 개선 공사를 하는 것 같은데, 지금 이게 이제 LED 투광등 교체하는 건가 보죠? 여기 천장에 있는 여기 뭐 특수 조명은 뭡니까?
네, 맞습니다. 예, 예.
14개
특수 조명은 그 무대에 있는 조명을 말하는 겁니다.
무대 조명.
예.
예, 좀 어둡긴 했었고, 예.
네네.
그리고 지금 여기에 그 음향은 교체를 그때 하신 건 거였나요? 음향
음향은 교체를 아직 안 했습니다.
아직 안 그 언제 음향 하신 거였죠?
예. 그래서 음향은 돈이 이거보다 더 많이 들어갑니다.
음향 아, 더 많이 들어가요.
예, 들어가서 그거는 또 저희가 특조금이나 이런 특별 예산을 편성을 해서 조치할 예정입니다.
그 음향도 지금 교체 필요성은 좀 인지하고 계시나요?
네, 있습니다. 예.
예, 계획은 있으시고요. 예.
네,
네, 알겠습니다. 지금 뭐 이 체육관 같은 경우는 여기서 행사도 많이 하고 뭐 이렇게 시민들이 사용을 많이 하는데 좀 그 이런 좀 조명도 좀 어두웠던 것 같고 음향 시설도 좀 했던 것 같고 이런
네, 네.
네, 그래서 전 지난주에 한번 그래서 이제 현장도 좀 확인해 봤는데요.
부분들은 네,
그 조명이 워낙 오래되다 보니까 또 층고가 높다 보니까 예, 조명이 좀 어둡더라고요.
예, 층고가 너무 높아서 예,
그래서 특히 이제 뭐 이렇게 가장자리로 가면 더 어두워지고 그래서 이번에 좀 조도가 높은 거로 해서 밝게 하려고 합니다.
예. 무대 설비 교체 이거는 뭐 어떤 것 교체하는 거예요? 와이어로프가 뭐 어떤 거죠?
와이어 로프는 그 무대에 있는 여러 가지 그 설비들을 잡고 있는 그 로프를 말씀하는 겁니다.
예, 이것도 좀 교체를 해야 되고.
예. 네네. 그 와이어 로프하고요. 그다음에 커튼하고 이제 바텐은 그 무대에서 현수막이라든가 그 여러 가지 여러 가지 걸개를 이제 올렸다 내렸다 하는 그런 장치가 되겠습니다.
네. 이게 보니까 어떤 단체들은 행사를 할 때 보니까 그 우리 지금 단상 무대를 안 쓰고 그 앞에 무대를 설치해서 이렇게 장애인 체육회 대회나 뭐 이런 걸 보면 그렇게 또 사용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게 이제
거기가 이제 체육관이다 보니까 이제 무대가 좀 높습니다.
예, 높아가지고 그렇죠 무대가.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아래에다가 이제 의자를 깔고서 하게 되면 좀 보기가 좀 나빠서 그래서 아마 이제 무대를 별도 설치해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저희가 그 체육관 무대를 낮출 수 있는 상황도 아니고, 네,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긴 하죠. 애초
그래서 그 요번에 그 거기가 좀 오래되다 보니까 장애인 경사로가 없어요. 그래서 요 예산으로 해서 장애인 경사로까지 같이 할 예정입니다.
아, 출입구 들어갈 때.
네네.
예.
무대에 올라가는 경사로.
아, 무대 올라갈 때도 그렇죠.
네.
예, 거기도 경사로가 없죠.
네.
예, 예.
알겠습니다. 그렇게 잘 좀 꼼꼼히 챙겨가지고 그런 부분까지 잘 해서 잘 공사 마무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이상입니다.
네, 최재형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더 질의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예, 이기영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이기영 의원입니다. 송탄 출장소도 뭐 세입 예산 아까 뭐 말씀하셨고 기정 예산이 뭐 139억 8,093만 원 뭐 추가 이제 증가된 부분이 기본적으로 뭐 지역 경제과 같은 경우는 3억 8,852만 원 정도, 뭐 건설 도시가 해가지고 한 20억 해서 이제 많은 예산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이번에 편성된 거는 워낙 뭐 전체적으로 평택시 재정 상황이 뭐 그렇게 썩 좋지 못하기 때문에 관련 부서에서도 아마 송탄 출장소도 추경 자체가 이제 그렇게 많은 예산이 편성이 안 된 것 같고, 아까 말씀하셨듯이 민원 토지과하고 저희 소관부서는 민원 토지과하고 지역경제과, 민원 토지과 뭐 120만 원하고 지역경제과 3억 5천, 예, 3억 5천, 예, 세출 예산으로 잡으셨는데 보충 질의만 간단하게 좀 아까 최재형 의원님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 3페이지 공인중개사 관리 및 부동산 거래 신고 같은 경우는 기존에 100만 원 잡았다가 이번에 120만 원 편성하신 거잖아요.
3억 5천입니다. 예, 3억 5천.
네.
아까 말씀하셨듯이 한 건 있다고 말씀하셨는데 이제 기본적으로 공인중개사법 같은 경우가 아까 신고 대상 같은 경우는 이제 무자격, 무등록, 부동산 거래 가격 허위 신고, 뭐 중개 대상물 표시 광고 위반, 뭐 시세 교란 행위, 뭐 여러 가지 등등 있는데 이게 만약에 최대로 포상금 지급하게 되면 아까 이제 이 과태료 부분의 20%에 대해서 하는데 최대 한 1,000만 원까지도 가능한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그럼 만약에 그런 경우가 발생이 됐을 경우는 이게 어떻게 지급이 되나요, 혹시? 이게 이제 예산 자체는 우리가 이제 워낙 기존에 23년도, 24년도는 신고 건수가 없다 보니까 그랬다고 막 잡아놓기도 애매하고 예산 편성하기도 그렇고 그랬다 워낙 또 큰 게 만약에 그게 발생이 됐을 경우에는 그랬다고 뭐 이것 때문에 추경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라 거기서 갖다 쓸 수 있는 예산 자체를 어떤 걸로 혹시 가용을 하시나요?
네.
만에 하나 이런 일이 벌어졌다 하면은.
이제 거의 이제 이거 같은 경우도 이제 이번에 이제 발생이 됐기 때문에 이번 추경에 이제 반영을 한 거거든요.
예, 예, 알고 있습니다. 예, 예.
그렇게 또 발생이 되면 이제 뭐 추경을 별도로 해서 추경 때 이제 잡아서 하는 것밖에 사실 방법은 없습니다.
아, 일단 예,
왜냐 그분 이제 신고자한테 양해를 구해서 저희가 예산을 확보해서 이제 지급하겠다 해서 이제 다음 추경에 반영을 해서 이제
워낙 불예측성이 이제 강하기 때문에
네네네, 그렇습니다. 그렇다고 뭐 마냥 예산을 1,000만 원씩 잡아놓을 수는 없는 거고, 뭐 3년 동안 그 이제 집행 상황을 보니까 본청 같은 경우에 있어도 이제 출장소 같은 경우는 한 건도 없었거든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예.
그래서 이번에 이제 생긴 거기 때문에 이번에 220만 원 잡는 거라.
예, 알겠습니다.
네, 네,
그 6페이지 뭐 2층 레포츠 공원 내 실내 체육관 등 개선 공사 이것도 뭐 앞서 말씀하셨는데 이게 3억 5천 특별 조정 교부금으로 아마 내려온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럼 우리 레포츠 공원 같은 경우가 여기 말고도 이제 여러 권역에 다 있잖아요. 실내 체육관이든 뭐 실외든 뭐 여러 가지 체육관이 아마 있을 거예요. 뭐 안중도 아마 뭐 야구장 같은 거 뭐 시설 공사 요번에 예산 올라온 것 같은데 그러면은 이 유지 보수는 어떻게 하고 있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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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기본적으로 우리 이런 레포츠 공원 같은 경우 다 편성이 본 예산의 일부 유지 보수는 편성이 돼 있을 걸로 알고 있는데, 근데 이 특별하게 여기에 특별 조정 교부금이 여기에만 딱 하는 이유가 뭐 시에서도 올리고 아마 도의원님들 많이 도움을 주셨을 것 같은데 이게 이제 특별하게 거기에 대해서 딱 한 이유가 있을까요 혹시?
네, 그렇죠. 네, 네, 그 이제 그 저기 그 필요성이라든지 이런 데 다 언급을 했지만 이 2층 실내 체육관이 이제 벌써 만들어진 지가 한 2003년도에 이제 만들어진 거기 때문에 한 20년 이상 됐고 그동안 그 조명이라든지 이런 거를 전체적으로 보수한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너무 예, 그럴 경우에 이제 특별한 경우에 저희들이 이제 요청을 드려서 예, 예.
그러니까 제가 지금 그걸 말씀드린 건데. 그러니까 유지 보수를 좀 적절하게 할 필요성 20년 됐는데 요번에 이제 워낙 그게 노화되고 막 그러니까 아마 신경
네.
네, 네, 네.
써가지고 특별조정교부금으로 아마 신청을 해서 받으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근데 이제 20년 동안 이 장기간 사용했는데 너무 시설을 유지 보수를 좀 미흡하지 않았나 이제 그런 생각이 들어서 좀 말씀을 드린 거라 적절하게 다른 데도 좀 그거를 좀 판단, 여기는 뭐 송출이 관한 구역이지만 뭐 그런 것 때문에 제가 좀 말씀을 좀 드린 겁니다. 아, 그래서 예, 예.
하나 좀 말씀을 드리면요. 요 예산은 그 작년도에 공모 사업이 있었습니다.
아, 공모 사업으로.
예, 경기도에서 그 노후시설에 대한 그런 시설에 대해서 공모가 있었고요. 여기에 저희가 그 자료를 내서 선정이 된 겁니다.
예. 하여튼 뭐 시설은 어느 정도 잘 정비가 돼야 또 이용하시는 분들이 그러니까 공모를 잘 신청하셔가지고 당선돼서 받으신 금액이니까 잘 진행할 수 있도록 해주시기를 좀 바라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네, 이기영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더 질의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그러면 제가 잠깐 한 가지만, 예. 우리 그 지금도 최장 의원님이나 이기영 의원님께서 말씀해 주셨는데 이충 레포츠 공원의 그 실내 체육관이 그건 지금 22년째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북부 지역에는 이충 문화체육관 외에는 별로 이렇게 큰 행사를 할 곳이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 의원님들이 얘기했듯이 우리 음향시설이나 여러 가지 그 시설비로 3억 5천을 계상을 하셨는데 저는 그 지난해 11월 달에도 거기에 체육회 행사를 하는데 마이크 시설이 들렸다 안 들렸다 해서 행사를 못할 지경으로 인사말도 못하고 이럴 정도로 진짜 어떻게 보면 창피할 정도로 이게 그 음향 시설이 너무 노화돼서 안 됐습니다. 그래서 그 기관 단체장님도 인사말도 잘 못 들을 정도로 이렇게 힘들었거든요. 그래서 이런 시설들은 돈을 아끼지 마시고 이거는 잘 진짜 최고 좋은 음향 시설을 갖추셔야지 거기에서 행사를 하다가 이렇게 행사를 못할 정도로 음향이 끊겼다 이어졌다 하는 이런 사례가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그때 아니 이제 막 그러더라고요. 의원님들 도대체 뭐 하시는 거냐고 이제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할 정도로 비난이 많았습니다. 시민들이 많이 왔죠. 그때 한 400~500명씩 모였는데 다 빗발이 쳤습니다. 돈 이런 예산은 아끼시지 말고 보수를 하셔야죠. 해서 쾌적하고 좋은 그 체육관 시설이 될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우리 지역경제과장님 수고 많이 하시는데도 앞으로도 많이 좀 수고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더 이상 질의하실 의원님이 안 계시므로 송탄출장소 소관 2025년도 제1회 추가경정 예산안에 대한 질의 종결을 선언합니다. 송탄 출장소장님을 비롯한 관계 공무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원활한 회의 진행을 위해 잠시 정회하고자 하는데 의원 여러분 이의 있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5분간 정회를 선언합니다.